오늘 본문은 예루살렘 성전 문지기를 도맡아 했던 고라 자손들의 부르는 찬양입니다. 고라는 민수기에 나온 것처럼 모세와 하나님을 대적해서 죽었고 그 자손들을 살림으로 인해서 고라 자손들이 지금까지 명맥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또 오늘 본문의 배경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고라 자손들이 바벨론에 끌려가 바벨론 강가에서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던 때를 회상하면서 포로 생활의 애환을 찬양으로 승화시킨 시편입니다. 우리나라도 이와 같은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통 민요 중 가장 으뜸은 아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각 지방의 특색에 따라 구전으로 내려오는 아리랑은 우리 민족의 희노애락을 운율가락에 맞춰 고을의 백성들이 노동요와 함께 부르며 전승되어 왔습니다. 특별히 정선 아리랑은 그 리듬과 가사가 백성들 삶의 애환과 슬픔을 절절히 담고 있는 아리랑입니다. 그 이유는 600여 년 전 그 고려가 송도, 지금의 개성에서 멸망하였을 때 고려의 선비들이 송도에서 피난해서 강원도 대관령 남쪽 깊은 산골에 위치한 정선으로 피난하여 들어가 고려 조국의 멸망을 슬퍼하면서 부르기 시작한 가락이 구전되어 지금의 정선 아리랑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고라 자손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 그들이 비로소 여호와 하나님을 다시 찾기 시작한 것입니다. 마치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며칠 동안 숲속을 헤매이는 갈급함 같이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자는 또한 영혼, 그 영혼이 사슴과 같이 목마름과 갈급함이 다를 바 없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혼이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갈망하며 구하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기도를 향해서 침묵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이방신을 섬기며 입으로는 하나님을 섬기지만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외치시지만 그리고 선지자들을 보내서 다시 하나님을 경배하라고 하지만 그들은 선지자들을 때려 죽였으며 형제 자매들을 서로 비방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라 자손들은 백성들과 함께 그 옛날을 회상하며 지금 바벨론 그발 강가에서 간절한 갈급함으로 기도하며 울부짖으며 쓰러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자랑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갈급하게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마다 이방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섬기는 그 하나님이 대관절 어디에 있느냐고 조롱합니다. 왜 너희가 부르짖을 때 답해주지 않느냐고 여호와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고 바벨론을 섬기라고 충동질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십자가 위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향하여 그가 부르짖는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천군 천사를 보내어 그를 구원하는지 우리가 보리라고 말하면서 조롱하고 있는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모습과 흡사 비슷합니다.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인데 왜 너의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기에 너희를 구원하지 않으시냐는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왜 십자가에서 그렇게 죽음을 맞이하냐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구원하지 않고 그냥 그렇게 죽게 내버려 두느냐는 것입니다. 이 질문들은 언젠가 우리도 들은 적이 있거나 또한 우리 스스로 하나님께 울부짖었던 기도와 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향하여 금식하며 이토록 부르짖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도에 대하여 아무런 응답이 없으십니까? 세상이 우리를 손가락질하며 비웃으며 조롱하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지 않으시고 계십니까?
그리고 고라 자손들은 지난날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 전에 나아가 기쁨으로 감사의 찬양을 드리며 예배하던 때를 회상합니다. 다시 그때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 이방신들을 섬기고 스스로의 심중의 생각대로 행하여 성전에서 쫓겨남을 당하기 전 그때로 여호와 하나님을만을 섬기며 찬양하며 그 기쁨의 감격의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심정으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하고 싶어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음을 더욱더 한탄으로 슬픔으로 몰려옵니다. 24/7, day and night, 먹는 음식보다 더 많은 음식, 눈물을 먹으며 여호와 하나님께 응답하여 주시기를, 또 이스라엘을 회복하여 주시기를 갈망하며 노래하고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가끔 기도하다가 불현듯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첫사랑을 회복하기를 소망하며 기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첫사랑을 할 때 그때는 하루 온종일 밤이고 낮이고 시도 때도 없이 구원의 감격에 휩싸여 하나님께 찬양드리며 기쁨의 눈물을 하나님께 무릎 꿇어 기도드렸던 생각이 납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코로나 팬데믹에 밀려서 예배당을 떠나 집으로 들어간 지 벌써 1년 하고도 또 반년이 흘러버렸습니다. 온 성도가 함께 모여 기쁨의 찬양을 두 팔을 들어 하나님께 기쁨의 예배를 드렸던 그때를 여러분은 기억하고 계십니까? 죄인된 우리의 손을 친히 잡아주시고 우리의 아픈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는, 위로하여 주셨던 그때를 기억하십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만 바라보아도 흘렸던 그 눈물을 여러분은 기억하고 계십니까?
저는 우리 동신교회 찬양팀이 돌파 벌려서 하나님께 찬양하며 눈물 흘렸던 그 모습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성가대로 찬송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힘차게 화답하며 함께 교제하던 그때의 기쁨을 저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과 진리로 함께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와 몸된 교회를 교회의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모두가 함께 다시 돌아와 성전 안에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그 이름으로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경배드린 날이 곧 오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우리 동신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팬데믹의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모두 함께 성전에 나와 기쁨으로 찬양드리며 말씀으로 감격하는 그날을 예수님께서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 가운데 인도해내서 성전에 인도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갈망하던 그 고라 자손들은 이제 스스로 다짐하면서 다시 회중에게 선포합니다. 더 이상은 낙심하며 그냥 앉아서 눈물만 흘리며 불안과 염려에 쌓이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일어날 것을 스스로 영혼을 깨우치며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5장의 말씀과 같습니다. 5절의 말씀과 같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아직까지도 낙심하며 어찌하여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아직까지 불안해하느냐. 세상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함으로 낙심과 불안했던 그 마음을 떨쳐버리고 이제는 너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에게만 소망을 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찾는 그 소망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바라보는 모든 백성들을 향해서 나타나 도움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전처럼 성전에서 기뻐하며 감격하며 여호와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께 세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스스로 속으로 대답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첫 번째는, 요즘 여러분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두 번째는 요즘 여러분의 소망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귀 기울여 듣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기도하고 계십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여러분이 드리는 찬양과 경배 위에 임재하시어 기쁨과 감격의 예배를 드리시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고라 자손들이 부르짖으며 찬양하는 그 절절한 심령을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 함께 느끼시고 계시다면 그분들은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그 예배를 다시 함께 회복하기를 갈망하십시오. 스스로의 생각과 의지대로 자신의 뜻이 아닌 오직 예수님께서 친히 세우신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그 안에서 형제자매와 교제하며 형제자매의 손을 맞잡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크리스찬이 되기를 갈망하며 소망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우리에게 그 피로 보여주신 그 사랑을 우리도 서로 교회 안에서 보여주며 나누며 또 그 기쁨의 열매가 가득한 하나님의 기뻐하는 예배로 드려지기를 갈망하는 모든 여러분들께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그 첫사랑이 회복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영을 깨우사 이 새벽에 말씀을 먼저 듣게 하옵시고 찬양하고 경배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바라옵기는 우리의 영혼이 다시 회복되고 낙심되었던 그 마음들이 주님의 안위함으로 인해서 다시 일어서고, 그리하여 뒤로 물러나 있던 우리들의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우셔서 서로 함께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염려와 불안으로 넘어지지 않게 하신 것 같이 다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임재함으로 말미암아 기쁨의 감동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을 쳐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쁨의 예배가 드리는 우리 동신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찾으시는 진정과 신령으로 예배하는 그 기쁨의 제사가 이 동신교회에서 동신교회 성도들과 함께 드려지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